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이상일 용인특례시장이 민선 8기 1주년을 맞아 지난 1년의 성과 보고와 함께 앞으로의 비전에 대한 시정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이상일 시장이 26일 용인시청 에이스홀에서 지난 1년간의 성과와 앞으로 용인 르네상스의 혁신을 도약하기 위한 용인시의 운영 방향을 제시하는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이 시장은 취임 후 지난 1년 동안 함께 만드는 미래, 용인 르네상스를 민선 8기 용인의 비전으로 설정하고 글로벌 반도체 중심도시 추진 전략 수립을 시작으로 교육생활 인프라 확충과 체육, 문화예술, 관광 분야 등 각 부문에서 변화와 발전을 이뤘다고 밝혔습니다.
제가 취임 후 가장 먼저 한 일은 글로벌 반도체 중심도시 추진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었습니다. 전국 자치단체 최초로 용인시 반도체 산업 육성 지원 조례를 제정했고, 시는 내일 국토교통부, 경기도, 삼성전자, 국가산단 사업 시행자인 한국토지주택공사 LH와 협약을 맺는 등 국가산단의 성공적 추진을 위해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날 이 시장은 전 세계가 반도체 기술 경쟁력 확보에 사활을 건 만큼 산업 초격차 유지를 위해 각종 인허가 절차 등을 최대한 단축해서 시스템 반도체 국가 첨단산업단지 착공 시기를 2025년 말로 1년 앞당겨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용인 L자형 반도체 벨트 조성 작업을 진행하면서 용인 남사에서 이동, 원삼, 백암을 연결하는 반도체 민자 고속도로를 건설하는 등 인프라 확충에 힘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L자형 반도체 벨트는 플랫폼시티 첨단산업단지, 삼성미래 연구단지로 거듭날 삼성전자 기흥캠퍼스, 주 세메스가 입주할 기흥미래 도시 첨단산업단지, 지곡동의 램리서치 본사와 R&D센터, 용인 테크노밸리와 제2 용인 테크노밸리, 원삼면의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남사 이동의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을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시너지를 내도록 하자는 것입니다.
시는 국내 최초로 고속도로 상부에 고속도로 환승시설을 설치하고 GTX 용인역 환승시설을 상업, 업무 등 지원시설을 갖춘 복합환승센터로 개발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시민들의 다채로운 문화활동을 위해 7월 용인 미디어센터 개관, 2024년 대한민국 연극제 용인 유치, 시 공식 캐릭터 조아용의 K캐릭터 성장을 위해 에버랜드와의 협력을 통한 온오프라인 홍보 등 문화예술 인프라 확충 계획도 밝혔습니다. 끝으로 이 시장은 교육, 문화, 스포츠 인프라 확충 등을 통해 도시 품격을 한 단계 높이고 스포츠 도시 용인의 도약을 알리며 중세에서 근대라는 새로운 시대를 연 르네상스가 시민이 중심이 되는 세상을 꿈꾸었듯 시민들과 함께 용인에서 용인형 르네상스가 꽃피울 수 있도록 남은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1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